근데 사실 실제로 보면은 그 사람들 되게 좀 순수한 사람들이에요. 예, 순수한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왜 이게 미국에 대해서 테러하고 막 이랬냐면, 그러니까 자기들을 이제 건드렸다 이거지. 자기 나라를 막 건드리고 이제 막 자기 나라를 막 해체시키고 이러니까 거기에 대한 반동작으로 미국에서 테러하고 이랬던 거지. 뭐 본인들 가만 놔두는데 뭐 이렇게 먼저 공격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. 예, 이슬람교 자체가 사람들이 이게 욕심 없고 이런 나라들, 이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뭐 침략해서 뭐 이런 거 마음도 없고 별로 다 뭐 보통 전쟁을 이란 이라크 전쟁도 그렇지만 보통 뭐 이렇게 뭐 이유가 뭐냐면 석유 아니면, 석유는 너무나 근원적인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석유는 정말 뭐 아무리 욕심이 없더라도 그 석유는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석유 아니면 대부분 다 자존심 싸움입니다. 그래서 이슬람 국가들은 자존심 싸움이 상당히 세다. 자존심에 대한 부분들, 영적인 부분들, spirit, soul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그런.